산따라물따라딴따라.
자, 대한민국 과학수도 대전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좋다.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지금.
대전과 혹시 뭐 연이 있으신 멤버분 계신가요?
저희 콘서트 한 2번 왔었죠?
그렇죠.
뭐 행사도 각자 개인적으로 많이 왔었고 대전.
네.
대전 이행시 한번 해볼까요?
자, 성훈 형 대.
대구밖에 안 돌아가요.
처음 돌아가요. 같이 했다.
아.
같이 했다. 오랜만에 박수 나왔다.
대전이 사실 노잼 도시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노잼 도시요?
아, 그래요?
그걸 아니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도파민 터지는 도파민 여행 특집입니다.
아, 도파민. 도파민이 뭔데요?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욕구 같은 거.
엔돌핀.
하던 거 한 주간의 근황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다들 뭐 하셨어요?
저는 뭐 일주일 동안 방송했고요. 스케일링 했습니다.
아, 역시 연예인이야.
아.
이 한번 웃어주세요. 이. 아, 뭐 잘 되진 않았네요.
네.
그다음에 수호 씨. 자, 정신 사나운 지현 씨.
네, 저는 산따라물따라딴따라를 어떻게 하면 다음 주에는 재밌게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어떻게 할 겁니까?
얼마나 잘하나 보자.
오늘 저 기대를 하고 있어요.
오늘 뭐 어떻게든 해봐야죠. 그래서 재밌게 하고 있었잖아요.
아, 그래서 이거 하고 있었던 거예요?
네.
저는 제가 좋아하는 축구를.
야, 공부해야지.
예?
공부 안 해? 다시 얘기해, 다시 공부라고.
저는 열심히 공부를.
운동해야지, 운동. 운동 안 할 거야?
너 이거 운동해야 돼, 지금.
다이어트 해야 돼.
바로 벌칙 진행하실까요? 벌칙 기억 안 나세요?
다들 성훈이한테 잘하세요.
저번 주에 벌칙을 저희가 뽑았어요. 야자 타임이.
아, 어떡해. 야자 타임이란 말이죠. 상도 형이 막내가 되고요. 성훈이가 큰형님이 되는 거예요. 네?
수호야, 생각보다 하루가 짧다.
빨리 빨리
저 오늘만 살겠습니다.
아, 거꾸로?
네.
반대가 되는구나.
제작진 포함이에요?
여기 여기 전체 감독님 중에 형이 제일 나이 많아요.
전체? 우리 스태프 전부 다? 나도 근데 시킬 사람 있다. 내 밑에 있다. 2명 있다. 누구요? 상현이랑 혜영이라고 있다. 혜영이라고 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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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엄마 아빠요?
오! God damn!
다 포함이라면서요?
형, 뺨 맞아, 뺨 맞아.
하나, 둘, 셋.
안 돼!
혜성아! 왜? 뭘 봐?
아니요. 아니, 나 예.
가만히 있으라니. 가만히 있으라니.
응. 아, 지금이요?
아, 너무 너무
저는 뭔데요?
열받을 때 도파민이 나오고.
아. 상대 들어가. 어딘데?
어디로 이번에 어디로
어디냐고?
야야야.
왜 말을 못해? 어디냐고?
이번에 어디로 가?
맞네. 해도 되네요.
해도 된다며. 혜성아, 귀 막았니? 뭐가 보이니?
그 전 거부터 혜성아.
혜성아. 아하이.
잠깐만요. 야야, 네가 해봐. 안 보인다.
아, 여기도.
안 보이지, 니도?
야, 뭐 놓아놨어? 빨리빨리 하자.
형님이 말하면 대답을 해라.
이게 누구를 위한 게임이야, 이거?
네가 해라.
예?
빠릿빠릿하게 해라.
할 줄 모른다고.
으능정이 문화의 거리.
아.
젊은 사람 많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그걸 왜 네가 판단하노?
거리를 보니까 약간 그런데.
아, 네가 뭐 알아? 와봤어? 누가 멋대로 판단하래.
이거 짜증 나긴 하네.
아니, 그러면 오늘은 좀 높게 잡아볼까?
오늘 왜냐 또 주말이잖아.
250.
350.
자, 320.
310.
330.
300.
300.
왜 따라해?
아, 미안. 아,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아, 아니야. 그게 아니라 미안해요라고 하려고 했어.
아, 자리
너 가, 너 가, 빨리.
주려고.
너 가.
이거 자꾸 돌아다니노.
예?
아, 혜성이 오늘 좀 웃기다.
해요라고 하려고 했어요.
312명입니다. 딱 좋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오늘은 나를 괴롭히는 일이 없도록.
아, 당연하죠. 아유, 무슨 말씀.
잘하길 바라고. 오늘 꼭 목표 관객 채워서 벌칙 안 받길 바란다.
예, 형님.
오케이, 화이팅!
예.
말.
고!
자, 카메라 꺼주세요.
큰일 나, 큰일 나.
자, 카메라 끌게요.
예.
야, 전체 집합. 집합!
형님, 여기 앉으시죠, 형님.
아유, 좋다. 아우, 좋다.
1, 2, 들려?
들어가라, 임마.
카메라 켜져 있는데?
들어갈게요.
안성훈! 안경제비, 왜 네가 앞에 타 있냐? 너 뭐 돼?
켜져 있어요? 네. 잠깐 꺼주세요.
성훈아, 옆에서 내비게이션 해드려.
알겠어요.
소리 질렀어?
발성이 그래요, 발성.
아, 발성이 좋아서 그래?
쑥! 이런 느낌이죠.
그렇구나.
네. 좌회전 깜빡이 키셔야 돼요.
불안한데?
아, 알아서 할게. 아.
형님.
아니, 알려달라며요?
형님한테 화내지 마.
아, 화내는 게 아니라 발성.
화내지 마. 너 안경 벗어.
제가 이게 속옷이라 벗을 수가 없어요. 네.
야, 재현아, 깜빡이 한번 뽑아봐라.
그럴까요?
어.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야, 박수 안 치냐, 얘들아!
내 인생에 훅 들어온 당신의 니마. 오늘은 수호형님이랑 달려.
아, 좋습니다.
명곡입니다, 형님.
너무 너무 뭐 어떤 거 할까요?
재현이 한 곡 해봐. 어머니 해봐.
울지 말자.
야, 때려쳐라, 때려쳐라. 야, 그 콕콕콕이나 불러라.
콕, 콕.
그래, 그래, 요거지.
이 중간에 어떻게 게임 해갖고 야자 끝내는 뭔 게임 뭐 하나 해.
그걸 왜 형님이 또 판단하시려고 하십니까?
야자 24시간 하면 너무 힘들잖아.
전혀 안 힘든데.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지금 2차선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안 돼요. 1차선으로 갔으면 1차선.
저 친구도 그러는데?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그 옛날 속담이 있거든요.
야, 시끄럽다. 왜 이리 시끄럽노?
귀에 살쪘는데 그래서 잘 들리는구나.
너 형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형님이 운전 얼마나 잘하시는데. 그럼 상냥하게 내비게이션 톤으로 해야지.
천방에.
아, 진욱이 형 톤이요?
<laughs> 어.
천방에.
여자 아니야?
아니, 진욱이 형 톤이에요.
아, 여자.
맛있는 음식 먹을 때 도파민이 터지잖아요.
아, 그렇죠.
도파민 한 방 터뜨리러 와.
그냥 주는 건 아니겠죠?
일단은 드릴게 할 건데 고기를 밖에서 갖고 와야 돼요.
그러면 혜성이 시킵시다.
국밥 출발. 국밥 출발.
아, 근데 확실히 좋은 고기 갖고 오시겠다.
따라온나.
아, 상도는 너무 비실비실해. 나이가 많아서.
<laughs>
너 비실비실 거리지 마.
왜 나만 벌칙을 받아야 돼요? 이게 무슨 단체 벌칙이에요?
나상! 나상? 안 오나?
우와.
와.
야, 이거 고기가 아니라 꽃인데요?
먹기가 좀 미안한데.
와.
와, 이건 무슨 부위예요? 이거 마블링. 와, 살치살.
저희 제보를 받았는데 차 안에서 하극상이 벌어졌다는 얘기가.
맞습니다.
누구요?
이거 얘기해도 되는 거죠?
아, 그럼요.
편하게 말씀하십시오.
얼마든지 얼마든지.
자리 없으니까 괜찮아요.
있는데요.
자리에 있다고요?
제가 볼 때는 네.
안경제비죠.
아하.
아, 진짜 너 성훈아.
아니, 아까 입 털 때부터 알아봤어.
그래.
아니, 저는 운전하시는 거 도와드린 거밖에 없는데.
아, 성훈이가 이게 존댓말만 하지 이렇게.
차에 바르는 로션을 나한테 바르라고 하지 않나.
그래, 아무리 그래도 진욱이가 형인데.
진욱이 건조해가지고 진욱이 형이 건조해서 진욱이 형이 이거 건조하니까 이것도 좀.
예, 형님.
진욱아, 아침에 로션 발랐어?
예. 네, 발랐습니다, 형님.
너 지금 좀 푸석푸석한 것 같으니까 이거 좀 발라.
예, 형님. 잘 발랐습니다. 야, 이거 이 천연 로션이 아닙니까, 형님?
진욱이 형 입에 좀 뿌려주세요. 진욱이 형 입에 좀 뿌려주세요.
아, 이거?
진욱아.
예.
너 아침에 양치했어, 안 했어?
아, 했습니다.
이걸로 좀 더 이것 좀 뿌려.
아, 이걸로 좀 가글 좀 하겠습니다.
어, 가글 좀 해. 신발 냄새 제거.
신발 냄새.
아, 근데 그건 너한테 잘 좋을 것 같긴 해.
그런가요?
잘 맞게 하더라.
예, 조만간 하겠습니다. 예.
어, 너 얼굴에도 그것도 바르고 좀.
아, 코가 막혀가지고 죄송합니다.
어떻게 곧 뚫어줘?